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2년 11월 21일 파산 선고받은 52년생 채무자의 케이스입니다. 만 70세였습니다. 파산 폐지됐고요. 면책됐습니다. 주거 채권자인은 없었고요. 주거 이력을 보시면 평택에 좀 계시다가 신림동, 오음동, 고덕동, 마지막엔 봉천동 고시원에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91년부터 94년까지 땡땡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의 대표였고요. 2006년에 2009년 아마 음식점을 운영하고 왔습니다. 채무자는 98년 이후 남편이 사업 실패한 수형생활, 교도소 갔다는 얘기죠. 경제 어려움을 겪게 된 후 몇 년 후 이혼을 하였고 이후 생활비로 충당하고자 주택담보 및 대출받았으나 감당하지 못했으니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이후 아르바이트로 근무하며 생활비를 조달해 생활하였고 2020년 악성 뇌종양 진단을 받아 수술하였고 여기에 이제 언어 능력이라든가 기억력 약화 등으로 근로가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채무자는 이제 70세고요. 그 다음에 딸은 43세입니다. 채무는 9억입니다. 특별한 사항이 없어요. 연세도 됐죠. 70세 정도 되셨으니까 특이한 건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신속하게 파산 면책 신청을 해서 어디든 아마 쉽게 면책이 될 거예요. 아들이 이제 먼저 사망을 했지만 상속재산이 없습니다. 아들이 먼저 죽어도 미혼이면 부모가 상속을 받죠. 순위가. 그래서 특이점을 발견할 수 없어서 신속하게 면책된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